자, 이 부분까지 끊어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보면 x값이 1일 때랑 x값이 2일 때가 있습니다. X가 1일 때랑 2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이니까 따라서 f1 마이너스 1도 0이고 f2 마이너스 1도 0이란 뜻이니까 f1과 f2가 모두 함수값이 1이다 라는 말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fx 플러스 1을 x제곱 마이너스 x니까 x로 묶어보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몫이 qx, 나머지를 2차로 나눴기 때문에 ax 플러스 b라고 놓고 첫 번째로 x에 0을 넣어본다면 f1의 값은 우리가 1로 구해놨죠. 1은 b다 라고 구할 수 있고 x에 1을 넣어보면 f2는 우리 이것도 1이라고 구해놨죠. 얘는 a 플러스 b니까 대입을 해보면 a 값은 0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이 부분이 나머지인데 a와 b를 대입을 해보면 나머지를 1로 구할 수 있습니다.